퇴근 후 집에 왔습니다. 열심히 일했나 봅니다. 양말에 빵꾸가 뚫려 있습니다. 안녕. 오, 나나나. 오늘은 어차피 못 신는 양말을 소닉이에게 줘볼까 합니다. 오, 냄새가 좀 나네. 철푸덕. 제 곁을 지켜주던 라코스테 양말입니다. 물론 당연히 길거리에서 산 이천 원짜리 짭입니다. 못 믿으시겠다고요? 이 반대쪽에는 악어가 없습니다. 여기에도 없고요. 항상 귀여운 건 마찬가지인 소닉이입니다. 양말을 주기 전 친밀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오! 바로 돌진하는 거 보소. 이제 공포의 양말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다가 더 보겠습니다. 이럴 수가. 내 양말이지만 너무너무 미안해질 정도로 코를 박습니다. 기절할 수 있으니 계속 지켜봅니다. 오, 화가 많이 났구나. 어, 미안하다. 양말의 효과가 좋아서 바로 다가오나 봅니다. 아, 소닉이는 단지 카메라 렌즈를 핥으러 왔습니다.
소닉아, 너 왜 카메라를 핥니?
소닉이는 저보다 렌즈를 더 좋아합니다.
진짜 핥렸네?
아직 포기하기에는 이릅니다. 한 번 더 가까이 대봅니다. 오, 오, What?
오, 오, 오.
드디어 제 양말이 마음에 들었나 봅니다.
안 돼.
뭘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계속 저기서 꾸물꾸물거립니다. <laughs> 귀여워. 소닉이가 저 양말과 사랑을 나누는 동안 은신처 안에도 제 양말을 넣어두겠습니다. 잘 때에도 저의 냄새를 맡으면서 잘 수 있도록. 이러면 내일 당장 친해질 수 있겠죠? 이제는 불을 끄고 저도 자야 됩니다. 소닉아 잘 자. 아, 아, 넌 야행성이지? 잘 놀아. 아침이 밝았습니다. 소닉이는 제 양말과 밤새 싸웠나 봅니다. 어떻게 하면 깊숙이 넣어놨던 양말이 바깥에 있는 거죠? 양말 하나는 똥오줌 범벅이 되어 있습니다.
저도 저희 집에 거인의 냄새나는 양말이 있다면 바로 집 밖으로 던졌겠죠? 앞으로 소닉이와 친해지는 건 더 어려울 것 같습니다. 눈물. 고슴도치는 보통 냄새로 기억을 하기 때문에 안 입는 옷을 잘라서 넣어주거나 양말을 넣어주시면 냄새를 더 빨리 기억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참고로 저는 이 말에 속아 버린 양말만 열 켤레 이상이며 옷도 두 장을 버렸습니다.